여러분 안녕! 오늘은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생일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날 우리 함께 축하하며 함께 크리스마스 케이크 만들어 볼까요? 네, 여러분, 우리 딸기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는 빵이랑 딸기랑 생크림이 필요해요. 빵은 여러분이 이렇게 스폰지 케이크나 아니면 카스테라 같은 빵을 이용하면 돼요. 딸기를 준비하면 되고요. 생크림은 가게에서 휘핑크림이란 걸 사서 이렇게 거품기로 휘저으면 생크림이 돼요. 그런 걸 활용하세요. 짠! 생크림을 만들어서 이렇게 짤주머니에 넣어줬어요. 여러분도 생크림을 이렇게 준비하면 돼요. 짤주머니가 없는 친구들은 없어도 괜찮아요. 자, 우리 이제 딸기를 한번 손질해 볼게요. 딸기를 손질할 때는 요 빵칼을 사용하면 쉽게 할 수 있어요. 딸기 꼭지를 예쁘게 잘라주세요. 자, 꼭지를 잘랐으면 이제 이 딸기를 이렇게 얇게 썰어줄게요. 전도사님은 반으로 잘라줬어요. 자, 우리 그럼 한번 케이크를 만들어 볼까요? 자, 이제 빵을 한 장 이렇게 올려주고요. 생크림을 발라주겠습니다. 그 위에 딸기를 올려줄게요. 그 다음에 다시 빵을 덮어주세요. 짠! 생크림을 또 올려주고요. 그 위에 또 빵을 올려줄게요. 짠! 그 다음에 남은 크림을. 자, 전도사님은 이렇게 위에 크림이 약간 흘러내리는 느낌으로 만들어봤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위에 딸기를 이렇게 올려줄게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우리에게 와주셔서 감사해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세요. 아멘. 우리 누가복음 말씀 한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그러나 알지 못하고 매 맞을 짓을 한 종은 적게 매를 맞을 것이다. 많이 받은 사람에게는 많은 것을 요구하시고 많은 일을 맡은 사람에게는 많은 것을 물으실 것이다. 누가복음 12장 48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우리 본문 내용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걸작품이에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들이에요. 여러분의 부르심을 다른 사람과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너무나 다른 친구와 나를 비교하는데 익숙해 있어서 부르심조차도 비교하려고 해요. 그러나 부르심에는 좋고 나쁨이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맡기시고 그 일을 할 수 있는 모든 능력도 이미 부어주셨기 때문이에요. 마이크가 드럼이 되고 싶다고 해서 드럼이 될 수는 없어요. 마이크는 마이크의 고유한 기능을 가지고 있고 드럼은 드럼의 고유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 종류만 피어있는 꽃밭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꽃이 어우러져 있는 정원을 원하세요. 여러분은 너무나 독특하고 특별한 하나님의 자녀예요. 예수님께서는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여러분을 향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을 수준별로 다르게 바라보시고 바른 것들을 요구하시는 분이세요. 아멘.
네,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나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으시고 내가 나에게 주신 부르심에 최선을 다할 때 나만이 이룰 수 있는 독특한 부르심을 이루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는 무슨 날이죠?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이 땅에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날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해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생명을 감사하며 예수님이 나에게 특별하고 독특한 부르심을 주셨어. 예수님은 나를 그 어떤 다른 사람과도 비교하지 않으시고 내가 나만이 할 수 있는 독특한 삶을 살기를 원하셔. 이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럼 여러분도 다른 친구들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게 될 거예요. 여러분만이 가장 잘할 수 있는 멋진 일이 있어요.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세요. 오늘 그 사실을 기억하며 기도 고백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해요. 나는 부르심을 비교하지 않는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아름답고 최고로 좋은 계획이다. 나는 나의 주님을 신뢰한다. 아멘. 할렐루야. 네, 너무 잘 고백했어요. 우리 한 번 더 믿음을 담아 고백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해요. 나는 부르심을 비교하지 않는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아름답고 최고로 좋은 계획이다. 나는 나의 주님을 신뢰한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여러분, 우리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크리스마스를 말씀으로 시작했어요. 오늘 하루를 예수님의 생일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멋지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세요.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